이렇게. 됐어. 꽉 참어. 꽉 참어. 빼, 빼, 빼. <laughs> 본인이 여기 왜 왔는지 그런 걸 자세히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어렸을 때 목소리가 굉장히 컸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진 것 같은데 그 이유와 원인을 몰라서 사실 좀 목이 좀 약한 것 같다는 생각이 이렇게 들긴 했어요.
음. 근데 대개 보면은 지금 정상적인 성대를 가져 있을 거로 예상을 합니다. 직접 보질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발성은 성대가 정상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자체는 가지고 있고, 그래도 호흡 압력이 약하거나 또 언어 습관들, 또 성격적인 요인, 뭐 이런 환경적인 요소 때문에 기능을 이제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목이 아프다는 의미는 성대는 점막이 콜라겐 성분으로 돼 있고 신경 조직이 발달이 돼 있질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아픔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경이 있어야 되는데 혈관도 발달돼 있지 않고 점막에는. 근데 이제 주변 왜 통증을 느끼냐면 말을 많이 했을 때 주변 부위가 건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항상 습도를 일정 유지를 해야 성대 진동이 원활하게 되는데 말을 많이 했을 때 성대가 아픈 이유는 성대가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원인을 가지고 추측을 해보면 말할 때 성대 접촉이 부족하고 성대를 벌려서 얘기하기 때문에 말소리가 작게 나타나고 또렷한 발음이 안 되고 소리가 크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간단히 검사를 하면 이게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간단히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준비, 숨 쉬고 천천히 원래 하는 목소리로 애 발음을 한번 길게 해보세요.
에...
그래서 뭐 성대 깨끗하게 나오는데 이제 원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걸 잘 보세요. 요거 여기가 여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오른쪽 그림에 공명 주파수예요, 저게. 그럼 공명 주파수라는 거는 뭐냐면은 성대음이 공명각을 통과하면서 모양을 그리는데 이 X축이, X축이 주파수고 Y축이 크기에 크기, 디비, 데시벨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데시벨이 굉장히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공명 주파수의 데시벨이. 이 공명 주파수의 데시벨이 떨어지면 전달력이 약해지는 거죠. 근데 그 원인이 공명의 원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대 원음이, 성대에서 떠는 원음이 약하면 공명 주파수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공명을 잘 시키려고 해도 성대 원음이 중요한 거예요. 성대가 잘 붙고 잘 떨어야 되는데 그게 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측정한 게 지금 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쉰목갑 경계선에 딱 있죠.
빨간색에 빨간 삼 점 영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리고 엔엔이 잡음 성분도 역시 굉장히 큰 거예요. 그리고 밑에 보면 hoarse voice라고 써 있어. 이 voice quality estimate라는 거는 즉 본인의 음, 음질을 평가하는 도구인데 여기에서 hoarse, hoarse voice, 쉰 목소리라는 지금 이 컴퓨터가 본인의 목소리를 쉰 목소리를 판단한 거야. 근데 그 원인이 harsh, 거친 성분 때문에 쉰 목소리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breathy, 바람이 세기 때문에 목소리가 쉰 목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다른 성대의 기능은 정상적이지만 이 기능이 쓰는 기능이 성대 접촉이 부족하기 때문에 바람이 새는 소리가 많아져, 많기 때문에 그 바람 소리가 잡음으로 측정이 돼서 목소리가 지금 굉장히 나쁜 목소리로 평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의 이제 특징은 특징이 있죠. 역시 호흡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호흡 평가를 하면 호흡도 약, 약하고 또 성대 접촉률이라는 걸 측정하면 성대 접촉이 약게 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어? 얼마 마실 수 있나, 성대 접촉이 얼마나, 그것만 좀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더더더더 됐어 됐어. 예. 칠백도 못 마셨어. 이게 보통 이 여자 평균 이천오백이거든. 그러면 왜 호흡이 못 마시는 거야? 폐가 병이 있어요? 모르지, 있을지도. <laughs> 폐는 스스로 움직이는 근육이, 기관이 아니에요. 수동적으로 횡격막이나 이 그 근육, 흡기근이 움직여서 이 마시는데 얘는 훈련을 안 하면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본인의 폐활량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호흡근, 특히 흡기근이 활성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이 안 쓰니까.
우리나라의 가을은 참으로 아름답다. 무엇보다도 산에 오를 때 더욱더 그 빼어난 아름다움이 느껴진다.
네, 됐습니다. 여기 보면 에스엑스라고 써 있고 브이에스라고 써 있어. 에스에스에스라는 거는 여기 컴퓨터에서 제시하는 값이 자음의 값이야. 무성음의 값. 그러니까 자음이 무성음이 있고 유성음이 있잖아요. 무성음의 값이야. 그 다음에 이 브이엑스라는 거는 유성음의 값이야. 아까 성대가 붙으면 바람이 안 샌다 그랬잖아요. 성대가 진동하는 값이 있고 바람이 빠지는 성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비율이 어떻게 돼야 정상이냐면 삼십 대 칠십 정도. 좋으면 한 이십오 대 팔십오 정도가 나타나야 아, 목소리가 잘 붙고 좋은 성대라 그러는데 저, 기능이 좋은데 본인은 다 바람이 새는 무성음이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성대 접촉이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성대 접촉률이라고 이게 그게 정상값보다 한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사십오 퍼센트로 나타나는 거죠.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어떡해. 몸을 이렇게 하세요. 몸을. 몸을 이쪽으로. 이렇게. 됐어. 꽉 참어. 꽉 참어. 빼, 빼, 빼. <laughs> 거기 참고 있어. 참고 있어. 이렇게 해봐. 쓱. 그 느낌을 가지고 있어. 아니, 많이 나와요, 바람. 바람이 안 나오게 해야 돼.
배 주고 숨 쉬고. 아, 아, 다시 머리 주고 시작. 어깨 들고 뒤로 어깨 뒤로 가. 됐어. 더 아래쪽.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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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예, 이, 오, 우.
이렇게 하면 금세 좋아지잖아. 준비. 자, 시작.
에.
자, 어떻게, 아까 이거 봤지? 그림. 여기 봐. 목소리 확 커졌잖아. 빼죽해졌죠? 완전히 좋아졌어.
우리나라의 가을은 참으로 아름답다.
맞아, 잘했어요. 이렇게 됐단 말이야. 아까 삼십 퍼센트 이하가 좋고 좋은 목소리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얘기했지. 기억나? 삼십 퍼센트가 보통이고 이십 퍼센트는 정상. 좋은 목소리란 말이야. 좋은 목소리가 된 거야. 오십삼 점 이상. 그래서 이렇게 훈련을 할 때, 훈련할 때 좀 강하게 하고 말소리 좀 자연스럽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강한 훈련을 해줘야 되는 거지. 박수 한번 쳐주세요.